오랜만에 갖는 자유시간인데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도 비가 와서 춥지는 않네요. 저는 시부모님께서 교회를 다니셔서 가끔 교회 가서 기도도 드리는데 오늘은 절에 기도드리러 갑니다. 지금은 세상 모든 신께 기도드리고 싶은 심정이니까요.
저쪽으로 올라왔구만.
아, 뭐야, 너 찍는 거야?
너무 이쁘다.
귀엽지?
이런 것도 있어?
어, 휴대폰 케이스야.
귀여워.
32분.
걸어서 30분.
음, 걸어?
어떡할까?
돼지는 걸어야지.
친구가 요즘 살이 좀 쪘대요.
여기 엄청 언덕이던데?
걸어가자. 날씨가 막 좋진 않은데 운동 겸. 비 온다.
저는 절에 기도드리러 가는 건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11만 9천 원이야? 아, 12만 9천 원이야?
오랜만에 만나면 보통 그날 입은 착장과 아이템 이야기부터 시작된답니다.
그러니까 싼 건 아니네. 유니클로인데. 그래도 가벼워 보인다. 맨날 패딩도 이거 하나 입고 바지 두 개로 돌려 입고 안에 니트만 한 세네 개 갖다가 입고 맨날 똑같아 옷 입는 게.
어. 나도 그래, 대부분이야.
근데 그냥 이번 겨울은 이렇게 보내자 싶었어.
내가 작년에 그렇게 보냈거든? 그랬더니 올해 되니까 진짜 더 커진 거야.
더 <laughs> 없지 입을게.
어. 매년 옷을 샀어야. 아, 작년에 뭐 입고 다녔냐?
맞아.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데, 찐으로 아예 없는 거지, 옷이.
맞아.
오랜만에 비 오는 날 우산 쓰고 걸어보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 한성대 입구에서 걸어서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길상사라는 절이에요.
몰라?
조금 힘들다. 그냥 걸을만해.
어, 그래? 나는 괜찮은데? 너 말해서 그런가 봐. 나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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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거밖에 안 해가지고.
너, 아, 응, 이거 해서. 아, 이거 말하느라.
원래 말하는 게 에너지 소모가 가장 크잖아요. 수다 떨며 걸으니 금방 왔네요.
버스 타봤어도 됐는데.
오랜만에 만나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았어요.
짜잔. 도착. 목탁 소리 들린다. 길상사.
절도 안 다녀본 내가 무슨 절을 가겠다고.
<laughs> 진짜 처음이다, 그치?
입구에 들어서면 보이는 길상사 충무소에서 공양미나 팥, 초를 구매해서 소원을 적어 붙이고 그걸 들고 들어가서 올리고 기도드리면 된대요. 생각보다 가격이 높게 책정되어 팥이 더 비싸서 쌀을
띠용.
카드도 되네?
구매했어요.
신기하다.
여기에다가 이거 소원 쓰고 붙여서 가는 것 같아.
네.
소원을 뭘 쓸까 고민할 필요도 없었어요. 다들 비슷하실 것 같은데 제가 바라는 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의 건강과 경제적 자유겠죠.
집 사게 해주세요 이런 거는.
뭐 상관없어.
그 두 가지만 해결된다면 세상 부러울 거 없는 삶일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저는 행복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를 생각해주는 고마운 사람들이 많고 좋은 직장과 착한 동료들, 건강하고 착한 아들, 사고친 남편은 열심히 수습 중이고 사고를 안 쳤으면 더없이 좋았겠죠. 이렇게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할 때 함께 해주는 친구도 있고.
제발요, 제발요. 가자.
네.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누린다는 게 이번 생에 가능할까 싶기는 하네요.
직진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촬영하는 건 괜찮나?
극락전을 찾아야 해요.
극락전.
절에 오면 저절로 경건해지더라고요. 공간이 주는 힘이죠.
앵글 너무 확확 돌리지 마, 어지러우니까.
아. <laughs> 알겠어요. 극락전이 어디야? 아, 저거잖아, 극락전. 아, 이 한자를 알아야 돼요. 락자만 읽었어. <laughs> 맞겠지?
아, 중학교 때 배우는 거 아니냐?
<laughs>
악이랑 락이랑 또 뭐.
즐거운 락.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신발 벗고.
조용히 들어가서 공양미 올려두고 기도드리고 나왔답니다.
저 하얀 건물인가? 저기가 뭐 파는 데인가? 저쪽 가보자.
절에서 판매하는 굿즈 같은 것도 있다던데 의미 있는 걸로 하나 장만하려고 합니다. 기도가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담아 구매해서 지니고 다니다 보면 왠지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실 것 같은 느낌?
너무 귀여워.
그동안 쇼핑 못한 보상으로 주얼리 하나 사고 싶은 마음을 달래기 위한 그런 소비 절대 아니에요.
나는 이거 새끼손가락 물고기.
나는 이거
나도 이것도 필요해. 두 개 할까?
하나만 해.
<laughs> 하나에 2만 원이야.
근데 이거 끼고 다니는 거야?
응, 계속 빼지 말라던데? 다른 것도 많이 판다. 아, 여기도 쌀 파네. 봐봐.
난 돼지.
돼지야?
돼지 손가락.
아, <laughs> 돼지네.
소세지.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알았어.
봐봐, 이것도. 코끼리?
응. 뭔가 있긴 있어.
저는 부모와 자식이 잘 된다는 의미가 담겨있는 이 물고기 반지로 했는데 보면 볼수록 예쁘더라고요.
됐어.
다음에 한 번 더 오기로 하고 이만 내려갑니다. 기도드리고 나서 한결 가벼워진 마음처럼 가벼운 발걸음.
발랄하다, 발랄해.
절 바로 근처에 성당도 있었어요.
절에 갔다 왔는데 성당도 바로 여기 있네.
저 산타 장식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야, 약 다 먹었냐? 거기 구포국수 가서 막걸리 한잔 하고 싶은데, 아, 그 약 때문에.
이 동네 맛집이라서 와봤어요.
구포국수.
1, 2, 3호점이 연달아 있는 걸 모르고 바로 보이는 3호점으로 들어갔답니다. 다 먹고 나오니 옆에 1호점이 있더라고요. 많이 걸어서 그런지 꽤나 출출했어요. 다 먹고 싶어요. 비빔 하나 물 하나 시키고요.
맛있겠다.
덜어서 먹을 거예요. 비 오는 날 전집에서 전을 어떻게 안 시키나요? 여기에 막걸리를 못 마신 게 아쉽네요.
너무 맛있다.
최근 먹어본 부침개 중에서 가장 완벽한 부침개였습니다.
부침개 진짜 완벽한 것 같아.
물론 최근에 먹은 부침개는 다 내가 한 거. 낮에 만나서 낮에 헤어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쉽지만 이제 육아하러 갑니다.
통 너무 오랜만에 보지 않아? 그치, 엄청 크다.
아들 좋아하는 콩나물국을 끓입니다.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시원한 콩나물국이에요. 아들과 남편이 이발하러 가서 아직 안 왔어요. 조용한 집에 혼자 있으니 굉장히 고요하고 허전하고 낯설고 너무 좋네요.
맛있어져라.
열심히 저녁했는데 엄마가 과메기 먹으러 오라고 하셔서 바로 달려왔지요.
너무 맛있는데?
친척 언니 부부가 과메기랑 굴이랑 잔뜩 사오셨어요. 오늘 먹을 복이 터졌네요. 과메기는 제철에 꼭 먹어줘야 해요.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나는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해요. 나는 배추도 이 부분을 좋아하고, 이거 또 배추도 이 부분 좋아하고.
한참 재롱 부릴 나이지요? 윙크 남발 중.
이모 윙크 윙크.
애가 있으면 웃을 일이 정말 많아요.
아이고 이뻐요. 이모부 윙크. 아, 이뻐요.
요즘 읽고 있는 책이에요. 이런 책을 보면 스스로 마음을 다잡는 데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남편의 고백 후 마음이 괴로울 때 책을 읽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미 일어난 일에 괴로워할 시간에 책에 집중해 보는 거 정말 좋아요. 지금 힘든 일이 있다면 일단 책 한 권 사보시는 건 어떨까요?